에베소 6장 10절 보십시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여기서 전제된 말씀이 뭔가 하면 끝으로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적 전쟁은 결론이라는 얘기예요. 끝으로, 마지막으로 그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10절 에베소서의 결론입니다. 마귀의 간계를 대적해라고 하니까 전쟁하듯 막 피 터지게 눈 붉혀가지고 막 그렇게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교회는 이미 이긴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승리로 우리는 이긴 공동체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이미 승리를 선포한 공동체입니다. 우리 주님 이미 귀신 대가리를 밟아버렸고 우리에게 주신 예수의 이름으로 꼬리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 하면 가는 거예요. 존재는 인정하고 그 능력은 부인해라. 이게 영적 전쟁이에요. 영적 전쟁은 삶의 현장에서 일어납니다. 부부관계 속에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 속에서 보이지 않지만 어둠의 영들이 그 관계 속에서 비집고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6장 12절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 그들만의 시스템과 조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뭐하는 사람들입니까? before와 애프터가 분명한 사람. 히브리서 2장 14절에 보면 뭐라고 그럽니까? 사망의 세력을 가진 자 마귀에게 매여서 죽기를 무서워하며 종노릇하고 있었다. 그게 우리의 before였던 거예요. 애프터가 뭡니까? 그런 나를 하나님이 예수와 함께 뭐하고 살리시고, 그 다음에 예수와 함께 뭐하고 일으키시고, 그 다음에 예수와 함께 뭐하고 하늘에 앉히시고. before와 애프터가 분명한 사람. 영적 전쟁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1장 6절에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1장 14절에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합니다. 근데 12절은 다릅니다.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합니다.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됩니까? 어둠의 세계를 박살내고 성령으로 귀신들을 쫓아내버리고 하나님 그분의 이름을 드러낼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것 이면에는 반드시 영적 전쟁이 있다. 그러니까 성도는 보이는 것 이면에 있는 것들을 진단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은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공중 권세 잡은 자를 상대하는 것이다. 이 마지막 때 교회들은 맨손으로 싸우면 안 됩니다. 이 마지막 때 우리는 무기를 들어야 합니다. 그러려면요, 우리는 영적 전쟁에 대한 분명한 지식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길 수가 있어요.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보이지 않지만 눈으로 보는 듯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다. 예, 실제 존재한다는 걸 인정하고 선포하셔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